그럼 혹시 PT 받으실 때 트레이너 선생님이 막 식단 제출해라 그런 건 없으셨어요?
백날 해봤자 다 거짓말로 돼요. 다이어트 할 때 라면 먹어보면 또 별것도 아니야.
만약에 차이가 없으면 어떡하죠?
차이가 없으면요? 즐겁게 살아야죠. <laughs> 가장 큰 성형 수술이자 일종의 취미일 수 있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, 저는 사실 제 영상을 보면 정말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, 진짜. 제 경험에 비춰봤을 때 40대 중반이니까 몸무게나 옷 사이즈가 한 두 번 정도 점프를 하더라고요. 30대 초반에 79도까지 쪘었어요. 46, 48? 요 사이에서 한 48 이상으로 점프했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커피 한 잔 드려요? 그럼 믹스커피지, 뭐 믹스커피. 열 몇 잔씩 먹었는데 일단 그걸 끊었지. 그때는 술도 먹었어요. 저는 원래 맥주를 싫어하니까 맥주는 안 먹고 소주 아니면 위스키, 안주는 과일이나 회 종류, 술을 먹으면서 뺐어요. 근데 32살이면 14년 전이잖아요. 다이어트 하려면 샐러드도 야채 사가지고 닭가슴살을 내가 삶아서 다 만들어야 됐었어요. 그때 처음 저는 이제 PT라는 걸 시작했고, 보통 한 2주 다이어트 하면은 그렇게 3kg 정도 빠지고 플랫하게 가요. 한 2, 3주 있다가 조금씩 빠질 거야. 제 기억에 두 달 했나? 8kg를 뺐어요. 8kg. 입던 옷이 커졌잖아 다시. 뭐 옷 편에서 한번 얘기했을 텐데 그 많은 수트들을 이 몸에 맞춰서 다시 수선했지. 사실은 그때 30살 초반이라서 다이어트를 했을 때도 건강에 큰 지장은 없이 오히려 그냥 운동을 하니까 더 건강해졌거든.
지금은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?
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80 한 1, 2였는데 지금은 3, 4 정도 됐더라고요. 지금은 다시 이제 해보려고 하니까 중년이고 고혈압 전 단계거든요. 병원 의사가 그러더라고. 운동을 해서 그렇게 된 거로. 안 그러면 넌 진짜 고혈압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혈압의 제일 큰 저거는 술도 있지만 담배. 담배 한 대를 피면요 10분 동안 혈압이 한 20, 30이 올라간대요.
실례지만 담배는 어느 정도 피세요?
담배는 많이 펴요. 하루에 한 두 갑 피죠. 다이어트가요 100으로 봤을 때는 거의 먹는 게 7, 80%예요. 먹는 걸 조절해야지 효과가 빠르긴 하거든요. FM으로 하려면요 프로틴이라고 닭가슴살하고 그냥 삶은 달걀 싸가지고 가서 3시간마다 한 번씩 먹어요. 극단적으로 나는 탄수화물 하나도 안 먹을 거야 까지는 못할 것 같고, 밥을 아침, 점심, 저녁 정량만 먹고.
혹시 뭐 잡곡밥이나 그런 것도 드세요?
그렇진 않아요. 그냥 백반 기준으로 그냥. 다이어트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, 빼면서 웨이트를 해서 근육량을 늘려야지 3개월 만에 찔 거를 6개월, 9개월을 1년으로 늘리는 거예요. 기초대사량을 늘어나가지고. 공복에 유산소 운동이 되게 좋거든요. 새벽에 수영을 한 30분 정도. 25m 끝에서 끝에 가는 것도 힘들더라고요, 진짜. 저는 되게 특이한 게 붓기가 되게 많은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술을 먹으면 다음날 이만큼 부어요. 부은 상태로 일단 가, 운동하러. 웨이트하고 유산소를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땀이 좀 나잖아요. 눈에 보일 정도로 붓기가 이렇게 빠져. 안 좋은 거지 사실. 가급적이면 지금 술 안 먹으려고 해서 지금 한 5일째 술을 안 먹고 있거든요. 다이어트 하면서 운동하면서 제일 좋은 걸 느낀 건 뭐냐면 물을 많이 먹게 돼요. 힘들기도 하고 땀도 나니까 물을 2잔 정도 먹는 것 같아. 이런 걸로. 왜냐면 물을 먹으면 어쨌든 나가거든요.
모든 게. 몸무게로만 봤을 때는 한 지금 83, 4에서 78 정도까지, 근육량은 지금 35에서 6 사이인데 몸무게가 줄지 않는다고 스트레스 받는다 하는데 근육량이 그만큼 늘었으면 되는 거예요. 30살 초반 근육량이 금방금방 늘어나서 더 쉽지만 중년이 이후가 되면 근육량이 더 빠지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. 한 4일 연속을 운동을 했었거든요. 웨이트도 하고 유산소도 하고 몸이 너무 못 버티더라고요. 근데 저는 중년 남자에 비해서는 배가 볼록 나오진 않았어요. 후배들 올챙이들 엄청 많았죠. 배가 많이 나왔는데 그게 엄청 딱딱해요.
지방이 딱딱해진 거예요.
예, 그런가 봐요. 아, 약 먹고 싶진 않아요. 근데 주위에도 약 먹고 빼는 애들 많이 봤거든요. 근데 부작용이 다 있더라고요. 왜 약에 의존하면 나중에 또 찔 텐데 그럼 또 약 먹고 그럴 거 아니에요.
언제부터 얼만큼 빠지실지는 사실 모르시는 거네요.
똑같은 식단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일주일째부터 빠지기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3주째부터 빠지기 시작하고, 그러면 3주째부터 빠지기 시작하는 사람은 난 안 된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, 중간에. 그렇게 결과물을 보고 싶으면 정말로 안 먹어야 돼. 그냥 안 먹잖아요. 근육이 금방 빠져요. 그 의미가 없거든 사실은. 나도 옛날에 다이어트 해봤을 때 기억이 났는데 엄청 예민해져요. 그래서 내가 극단적으로 막 안 먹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있나 싶어서 일단은 루틴을 좀 만들어 가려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시작하면서 몸무게하고 체지방, 근육량, 인바디 찍어놓은 게 다 있어요. 그러니까 어제 한번 보시죠 뭐 어떤 상황인지. <laughs> 근데 중간에 돌발 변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제가 말한 루틴들 있잖아요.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할 수 있을까? 확신이 안 서는 거야. 유혹도 많지. 다이어트 할 때 라면 먹어보면 또 별것도 아니야.
만약에 차이가 없으면 어떡하죠?
아, 다이어트 뭐 죽을 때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?